신한금융투자 PBA 팀리그 1라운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한알파스와 웰뱅 피닉스의 경기 3세트까지 정리가 됐고요. 세트스코어 2대1로 신한알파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주요 장면 멋진 샷들이 좀 나왔는데요. 신정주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1세트 남자 복식 경기에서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15점, 15대 2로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만 신정 선수 혼자 11점을 뽑아내는 좀 저력을 보였고요.
<laughs> 그렇죠. 15대 2로 남자 복식 가볍게 가져온 신한 알파스. 여자 단식 경기 또 김예은 선수와 김가영 선수의 대결에서도 김가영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요. 3세트 약간 2대 0으로 몰려 있었던 웰뱅 피닉스 서현민 선수가 첫 이닝부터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11점을 몰아치면서 세트 내내 계속 앞선 리드를 지키고 한 세트를 만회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대 0에서 2대 1로 따라붙는 웰뱅 피닉스 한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팀리그 이제 첫 라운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1세트 분석해드리죠. 15대 2 상당히 좀 일방적인 점수가 좀 나왔습니다. 에버리지가 1.667이 나왔고요. 하이런은 4점이 나왔고 여자 단식 경기는 김가영과 김예은 선수의 대결이었는데 김가영 선수가 11대 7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방금 막 끝난 남자 단식 경기 서현민 선수가 이제 반격의 서막을 알리는 15대 11 승리를 거뒀는데요. 첫 이닝부터 상당히 좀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었던 서현민 선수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신정 선수도 6이닝에 11점을 쳤으면 나쁘지 않은 기록인데 서현민 선수가 워낙 11점을 몰아치면서 6이닝 만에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요.
네. 자, 이제 4세트 혼합 복식 경기가 잠시 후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신한 알파스의 마민칸 김가영 선수가 호흡을 맞추고요. 웰뱅 피닉스에서는 한지승과 차유람 선수의 대결이 준비가 됩니다.
자, 4세트 혼합 복식은 이제 스카치 더블입니다.
네.
그래서 1점을 치고 나면 그 다음 같은 팀의 다른 선수가 또 공격을 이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오늘 경기 초구 포메이션은 1번, 4번, 9번이고요. 스카치 더블 방식, 두 명의 선수가 한 경기에서 번갈아 가면서 공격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제 한지승 선수의 공격으로 진행이 되죠.
네.
네.
한지승 1점 만들어줬고요.
자, 다음, 네,
그리고 차유람인 거죠. 예, 이 방식이 바로 스카치 더블 방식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가 있죠?
네.
하얀 공의 오른쪽을 얇게 돌리면서 옆돌리는 공.
차유람의 첫 공격.
네, 진행 좋아요.
네.
뱅크백 2연속 득점.
자, 차유람 선수 지난 시즌부터 나와서 기량이 처음 초창기에는 좀 좋지 않았어요.
월뱅피닉스 한지승의 서브가
하지만 점점 점점 좀 발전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번 두 번째 시즌부터 첫 개막전부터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당시에 뭐 이제 김가영 선수의 16강 대결이 상당히 좀 많은 팬들의 관심이 좀 있었고요. 김가영 선수가 승리를 일단 거뒀습니다.
연속 3점.
연속 3점. 웰뱅 피닉스의 혼합 복식조 한지승과 차유람.
4세트 혼합복식 15점 경기.
혼합 복식은 역시 15점으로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자, 옆돌리기 하얀 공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좋은데요. 네.
2라운드 4연속.
득점이에요. 4대0. 4세트 혼합 복식. 자, 웰뱅 피닉스의 첫 이닝이 아주 뜨겁습니다.
자, 옆돌리기 이용해서 대회전. 아, 저 공이 맞지 않고 진행을 시켜야 되는데.
네,
자, 하지만 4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웰뱅피닉스 4점 획득했습니다. 이에 맞서는 마미캄, 김가영조 마미캄 공격.
한지승과 차유람 선수. 자, 이제 마민캄 선수가 첫 공격을 합니다. 혼합복식 신한알파스의 마민캄.
자, 뱅크샷 2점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여유 있네요.
첫 공격 뱅크샷 성공.
자,
연속 득점. 아, 멋진 샷입니다.
네.
김가영.
3점.
자, 대회전을 이용해서 공격 아주 좋고요.
네. 쉽지 않은 자세에서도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뱅크샷 포함 두 선수가 연속 득점. 3점 한 점 차. 자, 타임아웃을 요청했네요. 마민캄.
자, 이 복식 경기에서의 타임아웃은 선수당 한 번씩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 팀당 번갈아 가면서 이제 두 번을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자, one bank 넣어치기인가요? 오, 이야, 이 공이 행운의 득점이 됩니다.
오!
행운의 득점.
<laughs> 자, 지금 김가영 선수는 잠깐 어리둥절했어요. 이거 득점 맞나 싶을 정도로.
네. 득점 맞아요, 지금.
네, 맞죠?
예.
자, 아래쪽 단쿠션까지 들어가면 3쿠션 일단 맞아 있는 상태고요.
네.
이미 3쿠션 다 진행이 됐습니다. 3쿠션으로 키스가 나면서 득점.
뱅크샷 벌써 두 개네요. <laughs> 예. 마민캄 선수.
자, 다시 한번 뱅크샷인데요.
네. 아하. 아.
자, 오늘 김가영 선수의 miscue가 지금 세 번째 보이고 있는데요.
피닉스 안지성 차유람 차유람.
단식 경기에서도 좀 나왔었는데.
네, 그렇죠. 두 번, 단식 경기 두 번 나왔었고요.
네. 혼합 복식에서 또 김가영과 차유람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옆돌리기. 아, 약해요.
네.
네.
자, 동점을 노려봤었던
스마일 파스 마민캄 두 이닝 연속 뱅크샷 4득점.
차유람인데요. 다시 마민캄. 자, 첫 이닝에서 뱅크샷 2개 보여줬습니다. 5대4.
더블 쿠션. 자, 저게 넘쳐나가나요?
네.
네.
피닉스 수영블러드 안지승.
더블 쿠션.
자, 회전력이 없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도 득점이 되겠다 싶었습니다만 약간 모자랐네요.
네.
자, 네, 좋아요.
멋집니다.
네.
한지승.
자, 왼쪽 회전을 많이 주고 상단 회전력을 이용해서 되돌려치기.
자, 한지승 선수와 약간 좀 의견을 나눠받는 차유람 선수인데요.
자, 두 선수의 나이 차이가 10살이에요. 한지승 선수 워낙 젊은 영건인데 이제 막 23살.
<laughs> 그렇죠? 네.
자, 짧게. 자, 진행 좋아요. 자, 멋진 공이 들어갔습니다.
맞았습니다.
네.
차유람.
사실 이런 공은 남자 선수들 좀 버거운 공인데, 자, 차유람 선수의 기량이 날이 갈수록 좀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멋지게 성공시켰어요.
네. 본인도 굉장히 좀 생각이 많았었어요.
네.
예. 연속 득점 웰뱅 피닉스.
특히나 저는 복식 경기에서는 조금, 아, 나 때문에 우리 팀이 지면 어떡하나 이런 소극적인 그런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작용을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본인의 그 책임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무거운 짐으로 와닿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또 스카치 더블 방식의 혼합 복식이기 때문에 연속 득점을 서로 잘해야 지금 계속 쌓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자, 웰뱅 피닉스가 다시 한 점을 앞서갑니다. 점수 6대5.
네, 비껴치기 이용해서 네.
동점.
자, 다음 공도 아주 멋지게 갖다 줬어요. 네.
네.
네, 진행 좋고요.
연속 득점. 아, 혼합 복식은 역전에 재역전에 계속 일어나고 있네요. 자, 팀원들도 계속 뒤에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네.
연속 득점.
8대6.
자, 기본적인 공 배치에서 실수 없이 지금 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타석에 들어서는 혼합복식 스카치 더블 방식. 세트스코어 2대1로 앞서고 있는 신한 알파스입니다.
더블을 이용합니다.
좋은데요. 마민캄 연속 4득점 뽑고 있는 신한 알파스의 4이닝.
자, 득점이 되면서 다음 공에 대한 포지션들을 지금 계속 잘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선수의
네.
9대6.
지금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자, 빨간 공 키스가 간신히 빠졌고 이 공이 득점이
이제
연속 5점 성공합니다.
되네요. 네.
몰아칩니다. 야, 이번 이닝만 이제 5득점을 올리고 있네요.
네.
김가영 3점, 마민캄 2점.
자, 첫 이닝에서도 5득점을 올렸던 마민캄 김가영조입니다.
네.
자, 일목적구를 얇게 맞췄을 때 이목적구의 키스가 안 나겠다 싶은 생각으로 지금 길게 쳤는데요. 자, 아주 길게 치면서 계속 연속 득점.
6점.
연속 6점. 11대 6.
자, 여기서 키스 좀 위험했죠?
<laughs> 네.
네. 저희 단체전도 개인 PBA 리그와 마찬가지로 제한시간 30초입니다. 자, 더블 쿠션 깊었어요. 네.
하지만 이번 이닝에서 스카치 더블 방식에서 6점이 나왔습니다.
이번 이닝 6점이 나왔습니다.
이어지는 공격 웰뱅 피닉스 플레이다운 한지승조.
마민캄, 김가영 각각 3점씩 11대 6. 네, 랜선 응원. <laughs> 네, 웰뱅 피닉스 넘버 원을 향해 모든 6개 팀이 모두 다 예, 이번 첫 팀 리그 우승을 다 노리고 있어요.
네. 자, 라운드별로 계속 오늘부터 이제 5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네.
자, 투 뱅크샷 힘이
네. 네.
하루에 한 경기씩 총 1라운드 이제 각 라운드별로 5경기씩 그래서 6차전까지 하면 총 30경기, 총
네.
앞서가고 있는 신한 알파스 마민캄.
경기는 이제 90경기인데요.
팀 리그와 이제 투어 경기가 이제 중간에 계속 병행이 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꾸준하게 또 시즌에 몸 상태를 유지를 해야 합니다.
네, 그렇죠. 네.
나이스 큐.
마민캄 성공.
김가영 이어받습니다.
팀리그가 이제 6차전하고 또 이제 챔피언스리그까지 끝나고 나면
나나파스.
네.
또 이제 드래프트가 도입이 돼서 선수들이 이제 재배치되는 그런 상황도 나오니까 아무래도 이제 투어 경기도 성적을 좀 내줘야 예, 또 스카웃이 될 수 있는 우선 선수가 되겠죠.
네. 그렇죠.
자, 이번 공은 굉장히 근사치로 갔는데 맞지는 않았습니다만 파이팅이
네.
오토스피
있는 공격을 한번 해봤습니다.
엘펜피닉스 한지승.
12대 6. 자, 강하게 돌려봤던 김가영.
자, 의도했던 그런 진로는 아니었어요.
네.
네. 하지만 아주 근사치까지 가면서 행운의 득점이 될 뻔했습니다. 자, 뱅크샷.
한지승
네.
Good shot 서브해 한지승.
성공입니다. 2점. 12대 8.
자, 옆돌리기. 자, 회전이 없는 상태로 진행을 시켰는데 너무 빠졌죠, 회전이.
네.
네.
나나파스. 타임아웃.
타임아웃.
자, 뭔가 지금 사인이 조금 혼란이 있는 것 같은데요.
타임아웃은 복식일 경우에는 선수당 1회씩 총 2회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빅타임 잠시요.
자, 김태영 주심이 이번 경기 관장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본부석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팀리그 1라운드.
4세트 경기. 자, 김태형 주심이 벤치로 가서 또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벤치 타임아웃은 한 경기 세트에서 두 번 사용할 수 있고요.
팀인데 타임아웃.
개인 작전 타임은 경기 내에 선수가 사용할 수 있는데 복식 같은 경우에는 한 선수가 두 개를 써도 되는 걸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 지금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아니, 규정에는 두 개 다 써도 된다고 나와 있는데. 팀전은 그게 상관이 없는
타임아웃에 대한 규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타임아웃의 횟수에 대한 얘기인데요.
네.
복식 경기는 두 번까지 쓸 수 있는데 한 선수가 두 번을 다 쓸 수 있느냐, 아니면 꼭 한 선수마다 한 번씩만 쓸 수 있느냐, 이런 것 때문에 좀 논란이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잠시 경기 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제 의견이 좀 조율이 됐을까요?
자, 특별히 개막전을 맞아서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만 대형 화면에 랜선 응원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규칙서를 보면 복식일 경우에는 선수당 1회씩 2회라고 지금 규정이 되어 있고요.
함께해 주신 분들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선수들은 플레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팬들을 위해서 멋진 세레머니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주심과 김가영 선수가 이야기 나눈 것 중에 또 이제 벤치 타임아웃에 대한 이야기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정리가 되는 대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벤치 타임아웃은 경기당 세트와 관계없이 최대 2회까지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이 부를 수 있는 타임아웃의 그 횟수, 그리고 벤치 타임아웃에 대한 횟수에 대한 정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이 팀리그에 대한 이런 룰 적용이 처음이다 보니까 아직 조금 그런 미숙한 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4세트 혼합 복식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잠시 경기가 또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열백 피닉스를 응원하고 계시는데, 네, 고맙습니다. 풍선 더 흔들어 주세요. 들리시면. 네. 자, 예쁜 아기와 함께 PBA 팀 리그를 즐기고 있는 랜선 응원단입니다.
팀 리그가 이제 올해 첫 출범이 됐고요. 규칙이나 규정 같은 것도 선수들이 계속 이제 적응을 하고 좀 익숙해져야 할 것 같아요.
열백하트.
자, 현재 1번 코트로 올려주고요.
더군다나 이제 외국인 선수들 같은 경우는 또 의사소통에 대한 문제가 조금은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알파 알파스 파이팅.
네.
예.
자, 웰뱅 피닉스.
자, 웰뱅 피닉스 선수의 주장은 또 쿠드롱 선수예요. 그래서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냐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바디랭귀지도 있고 또 통역도 따로 붙어 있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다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했는데요.
네.
자, 웰뱅 피닉스 가자. 자, 현재 세트스코어 1대2, 2대1로 지금 신한이 앞서가고 있고요.
규칙서에 보면 또 벤치 타임아웃은 개인 타임아웃에 이어서 또 사용할 수 없다는 또 규정도 있고요.
블루원도 벌써 들어오셨네요. 네.
네.
오늘 두 번째 경기 크라운 해태 라온 대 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의 경기 벌써 들어오셨네요. 날자 블루원 엔젤스.
4세트 혼합복식 12대 8로 신한 알파스가 넉점을 앞서 있는 상황에서 타임아웃에 대한 약간 지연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벤치 써야 돼.
블루원 엔젤스 구단주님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응원해 주시는군요. 자, 현재는 복식 경기에서 한 선수가 두 개의 작전 타임을 사용할
지금 뭐 들리는 이야기로 보면 이제 벤치 타임아웃에 대한 이야기가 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좋습니다.
벤치 타임아웃은 이제 공격 중인 공격팀의 코치 또는 팀 리더, 그러니까 신한 알파스 같은 경우는 김가영 선수가 벤치 타임아웃이라는 이게 신호를 주면 또 받아들일 수가 있고요.
웰뱅 피닉스 풍선 더 들어주죠. 네. 제일 많이 들리는 분도 있고 안 들리는 분도 있습니다. 마미가
자, 경기가 재개가 됐습니다. 자, 득점을 실패하는 마민캄.
웰뱅 피닉스 양블라 한지승.
타임아웃이 지금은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마민캄 선수가 좀 시간이 좀 촉박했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타석에서 샷을 한 그런 모양입니다.
네.
자, 밀어치는 공.
네.
이 공이 투바운딩으로 멋지게 득점이 되네요.
아, 성공이에요. 네.
네. 자, 굉장히 각도가 일렬로 약간 서 있는 각도였기 때문에 저 공을 투바운드로 선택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공인데 멋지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한지승.
자, 내 공이 테이블 중앙 쪽으로 조금 더 벌려져 있으면 저 공은 충분히 시도를 할 만한데요. 지금 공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공이었어요.
네.
자, 두꺼운 두께로 키스를 빼놓고 옆돌리기 길었어요.
차유람. 네.
네.
자, 8점에서 9점, 한 점을 보탰습니다.
신한알파스 김가영.
자, 지금 김가영 선수 조금 <laughs>
예.
흥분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자, 뱅크샷. 더 정확하네요. 네.
성공! 김가영.
자, 나머지 1점이에요.
네. 자, 세트 포인트예요.
세트포인트.
잠시 김가영 선수의 목소리가 좀 들렸는데 그냥 친다.
네.
약간 이렇게 좀 시니컬한 멘트를 하고 쳤는데요. 예, 멋진 뱅크샷 들어갔습니다. 김가영.
자, 더블 1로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 여기서
네.
되돌리기 성공.
4세트가 정리가 됩니다.
신한알파스 마민캄 김가영조가 이번 세트 뱅크샷 3개를 합쳐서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신한알파스 마민캄 김가영 선수가 혼합복식 승리를 거둡니다.
세트 스코어 3대1로 앞섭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세트 스코어 3대 1로 앞서는 신한알파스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